플로리다 갑니다. <laughs> 플로리다 갑니다.
플로리다 갑니다.
<laughs> 마차티 라떼를 먹어줍니다.
햄버거 집으로 가.
민. 지금은 비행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. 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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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깡이 유튜브.
사실 비행기가 연, 연착됐어요. 연착? 연,
Delay. 지연됐어요?
예, delay. <laughs> 아, 한국말 모르겠네.
Delay. 우리 미국이 모르겠, 영어밖에 생각이 안 나네.
<laughs> 지연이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지금 왜 안 들어간지 모르겠어요. 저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어요.
응.
아, 이게 진짜 <laughs> 이거 알아?
응?
잘 모르겠어.
잘 모르겠어. 무슨 말, 영어 방송을 했지만 모르겠어요.
네, 아직 미국살이 지금 거의 두 달 차 되어가고 있는데요.
<laughs>
아직 모르겠어요.
모르겠어.
<laughs> 지금 약간 이런 대답 이런 것부터 배우고 있는 중이라 잘 모르겠어요.
응, 응. 맞아요. 그리고 우리 저희는 스페인어까지 배우고 있기 때문에 Hola.
<laughs> 맞아요. Hola.
<laughs> 어려워요.
Buenas noches. Because it's night. Yeah.
음,
Bye bye.
바이바이.
좋아요? 어? <laughs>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야!
생존 일기 일 일차. <laughs> 드디어 출발한 것 같다. 어, 어떡해.
드디어, 드디어
드디어 출발한 것 같다. 점점 추억이 시작한다.
사람들이 서 있다.
<laughs> 응? <laughs> 어, 그 바로바로 기록을 남기겠다. 오바.
오버.
드디어 탐 타러 갑니다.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일 분입니다. Oh my god, oh my god. 드디어. 으아! 드디어 출발합니다.
플로리다로.
저희는 이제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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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잇지 못한.
야, 금방 와, 금방 와, 지금.
지금 몇 시죠?
지금 네 시, 세 시 오십 분.
혹시 애플워치 한번.
저희는 도착해서 아직도 여길 떠나지 못했는데 참고로 새벽 네 시고요.
지금 네 시인데요. 음.
four in the morning이고요.
<laughs> 예.
앞에 분들은 아마도 출발을 하려고 그렇지 않았나.
지금, 예. 가게가 지금 오픈을 했어요.
안 했어.
아니, 나, 아니, 내가 얼마나 당황했던 게 반 정도 천막? 그, 그게 씌워져 있고 반 정도 안 씌워져 있는데 갑자기 재고를 끼워 넣더니 하나씩 걷어내는 거야.
응.
그 오픈을 하고 있었던 거지.
그래서 오픈 준비야, 진짜.
괜찮아.
이 사람들은 비행기를 타러 가는 거고, <laughs> 우리는.
아니야, 우리 밤,
<laughs>
야, 우리도 밤새서 그냥 더 즐기자.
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오히려 좋아. 오히려 재밌어.
어, 좋다고.
아니, 우선 이거는
누가 뭐라 해도 좋다. <laughs>
비행기가 연착된 것부터 지금 단단히 잘못됐어.
응, 그리고 내가 잘못이야, 백 퍼센트.
나 진짜 오픈했나 보고 올래. 너무 궁금해.
오케이.
아, 오픈 안 했어.
어?
아니, 아까보다 천막이 더 오픈돼 있고요. 이건 확실히 오, 아깐 여기까지 막혔었거든?
음.
이제 다 열었잖아.
아, 뭐래. 아, 오버걸리는 마.
이건 확실히 오픈이야.
그렇게 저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To be continue. 생존 신고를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 묵지빠.
Go Mario, Mariah, Kayla Straight. Real. Dope boy life, what I be living.
우와, 안녕하세요.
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와, 완전 좋다.
저 되겠다.
소영, 소파에서. 그니까, 우리 여기서 살면 안 돼?
여기가 방 하나.
어, 제 침대네요. 네. 지금 여기 제 방이거든요.
티비가, 티비도 있고요.
티비도, 어.
여기 서랍장이 진짜 뭐가 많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저기 밑에 드라이기 있으니까 쓰시면 됩니다.
와, 미쳤다리.
편하게. 자, 이쪽으로 오실게요.
네.
하지만 해서 여기가 안 아니, 우리는 화장실 없어, 피버?
Hello.
네.
<laughs> 휘바.
아니, 반도 여기 밖에 화장실 쓰시면 되고요.
희수씨.
우리는 <laughs>
똥 싸고, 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아니, 잠깐만.
네.
우와, 좋다.
언니는, 언니는 여기 있어야 돼.
아, 이거 민정이 혼자 써야지.
그럼.
내일 바꿔야 된다.
여기 아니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플로리다에 왔는데요. 지금 시각은 새벽 여섯 시입니다. 일곱 시 반에 나가기로 했단 말이에요. 일곱 시 반에 나가려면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할 건데 잘지 말지 고민 중. 거의 안 잘 것 같긴 한데. 아니, 원래 머리를 안 감으려 했는데 감아야겠어. 어쩔 수 없지. 침대 방 복불복 게임을 했는데, 아니 사다리 게임을 했는데 제가 퀸 사이즈? 퀸? 아무튼 혼자 쓰기 진짜 좀 넓은 침대에 당첨이 돼서 혼자 쓰고 있습니다. 냠! 그래서 지금 혼자인데요. 살짝 심심하기도 하고 저는 혼자 있는 사람이 아닌가 봐요. 안녕. 삼십 분을 잘까 말까 잘까 말까 틱톡. 생존일기 끝.